안녕하세요, 주식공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십이월 사일부터 오일까지 청약 예정된 블루엠텍에 대한 수예측 결과와 기업 분석을 해보고 종합평가를 해볼게요. 블루엠텍은 전문 의약품을 이커머스 플랫폼을 통해 판매하는 것을 주사업으로 하는 기업인데요. 온라인으로 주문을 실시간으로 전송하고 의약품이 선결제된다는 점에서 매출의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어요. 기관 수예측 결과 기관 경쟁률은 오백팔십이 대 일로 나왔어요. 희망 공모가 분포를 보면 최상단 이상에 대부분 몰리면서 공모가는 최상단이었던 만 구천 원으로 결정되었어요. 의무보유 확약률은 영 점 영이 퍼센트로 거의 없고요. 공모 개요를 보면 청약일은 십이월 사일부터 오일, 환불은 칠일, 주관사는 하나증권, 키움증권 등 두 곳이에요. 공모 방법을 보면 이번 공모는 신주모집 백 퍼센트예요. 일반 청약자와 기관 투자자에 배정된 물량은 위표와 같고요. 재무제표를 보면 매년 매출은 꾸준히 증가 추세이지만 아직 이익은 내지 못하고 있는 적자 기업이에요. 공모가 산정을 위한 비교 기업은 위 세 곳이고 위 기업들의 평균 피에스알은 이 점 칠삼 배예요. 희망 공모가 산출 내역을 보면 위 매출액을 반영한 주당 평가가액은 이만 삼천칠백삼십칠 원이 되고 이에 할인율 십구 점 구육에서 삼십육 점 팔일 퍼센트를 적용한 희망 공모가 밴드는 만 오천 원에서 만 구천 원이 되는데 수예측 결과에 따라 공모가는 만 구천 원으로 결정되었어요. 기간 확약을 적용한 상장 직후 유통 물량은 삼십삼 점 팔이 퍼센트, 금액으로 육백팔십사억, 시총은 이천이십사억, 기존 주주 물량이 이십 점 육팔 퍼센트로 많고요. 유통 물량은 보통 수준인데 금액적으로는 꽤 돼요. 상장 이후 출회 가능한 스톡옵션 물량은 위와 같으며 위 내역 중 행사 기간이 도래한 것은 십일만 주가량이며 전체 주식수의 약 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십일만 주가량이 행사 가능해요. 위와 같이 전환사채 발행한 내역이 있으며 전환권 청구는 이십사년 삼월 이십구일부터 행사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청약 한도와 배정 물량은 위표와 같은데 청약 한도는 나쁘지 않네요. 블루엠텍에 대한 종합평가는 B예요. 공모가 상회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정리한 걸 보면 환매 청구권 삼 개월이 부여되었고 시장 분위기도 좋으며 수예측 결과도 양호하게 나왔는데요. 그에 반해 확약이 거의 없고 상장 이후 출회 가능한 스톡옵션 물량과 전환사채 물량이 존재하고 기존 주주 평단가가 공모가 대비 매우 낮다는 점 등 많은 리스크도 상존하는 공모주예요. 잘 판단하셔서 결정하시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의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투자 권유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릴게요.